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얘기하고 내가 믿음이 좋다라고 얘기하고 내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얘기하고 내가 십일조를 많이 한다고 얘기하지만 그들의 삶에 희생이라는 것이 한 톨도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손해를 봐야 되고 내가 조금 불편해야 될 때 그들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사람들 중에 그리스도인이 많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말 내가 좀 불편해야 될 때 내가 불편해야 되는데, 내 안락함을 포기하고 불편해야 되는데, 내가 먼저 안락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지하철에 내 가방을 던지고 노인이 오든 말든 내가 먼저 거기에 앉아서 편하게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이기적인 유전자가 주는 DNA잖아요. 내가 편안해야 되고 내가 생존해야 되고 내가 먼저 부유해야 되고 내가 권력을 잡아야 되고 내가 먼저 정보를 수집해서